반갑습니다. 부자노동자입니다. 이번 시간은 용접재료 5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용접할 때 제가 저에게 자문을 구해서 제가 지도했던 학생 중에 이런 분이 있어요. 그분은 30대, 만났을 당시에 30대 초반이었고 가정이 있는 상태였었는데 회사원이었고요. 용접기사를 제가 가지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고 저에게 용접기사에 대해서 좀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용접기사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그 친구는 특수용접 기능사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가 그분이 다니는 회사에서 하는 일은 용접 간단한 거 하면서 이렇게 용접을 이렇게 굉장히 잘해야 되는 회사에 다니고 있었던 건 아니고 용접도 좀 하고 좀 자질구레한 일도 하고 이런 회사에 다니고 있었어요. 그래서 급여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 친구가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저도 지금 공기업에 다니고 있는데요. 저희도 저희 설비가 고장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저희가 직접 하진 않고 외부에서 업체가 들어와서 하는데, 저희가 입회한 상태에서 작업을 하고요. 저희는 이제 그런 거를 잘 됐는지 보는, 어찌 보면 감독한다고 할까요? 그 정도 선에서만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급하게 배관에 이렇게 구멍이 난다든지 크랙이 생긴다 해서 이렇게 액체가 새나간다든지 이런 경우가 발생을 해요. 그러면 급하게 업체가 들어와서 용접도 해주고 그러는데요. 그 친구가 하는 얘기는 이제 그런 관급공사나 이런 공사를 하는데 자질구레한 공사 같은 것도 많이 있는데, 그게 이렇게 예전에는 수의계약이라고 그래가지고 다 업체가 선정해서 했는데 요새는 그렇게 하지 않고 공개적으로 그거를 입찰을 해서 해야 된대요. 그래서 그걸 하는데 자기가 이렇게 좀 알아보니까 용접기사가 있으면은 그거를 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용접기사를 취득해서 그런 관급공사, 아니 그런 관에서 아니면 저희가 공기업 같은 데서 또는 어느 업체에서 그런 거를 입찰을 했을 때 자기도 거기에 입찰을 해서 그런 공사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괜찮은 생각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줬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용접 기사 이론적인 거, 이론에서는 아무래도 재력하기 조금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알려주고, 다 기출문제 이렇게 물어보길래 그런 거 푸는 방법도 좀 알려주고, 실기는 별렇게 많이 어렵진 않아요. 어쨌든 실기도 좀 제가 지도해주고 이렇게 했었는데, 어쨌든 이 친구가 용접기사를 합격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자기가 생각했던 대로 그런 거를 입찰을 해서 공사를 따내서 자기가 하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도 제가 자세한 금액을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런 게 문서창에 뜨거든요. 가끔씩 뭐 어느 업체에 뭐 무슨 공사를 했는데 뭐 얼마 줬다 이런 내용이 요새는 그 내부 문서에서 보여요. 근데 제가 보니까 크랙이 가서 배관이 이렇게 찢어도 액체가 막 샌다든지 물이 샌다든지 막 그러면은 그런 거 하는데, 용접사들은 하루 일당이 뭐 보통 25만 원도 하잖아요. 그죠? 20만 원 뭐 이렇게 하잖아요. 하루씩 쓰면. 그런데 그런 공사는 20만 원, 25만 원이 아니고 기백만 원씩 해요. <laughs> 그럼 용접사는 20만 원, 25만 원 받아가지만 그 사장님은 기백만 원 하니까요. 그게 자기는 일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 보통 그런 경우 작업자들만 들어오고 사장님이 들어오지 않거든요. 그 사장님은 그냥 앉아 돈을 버는 거죠. 그래서 열심히 일하는 용접사나 그 작업자보다 자격을 가지고 용접기사나 이런 자격을 가지고 있는 사장님이 돈을 버는 거죠. 네. 이거 깊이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물론 창업을 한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리고 그게 위험 부담도 있거든요. 하지만 언젠가는 계속 용접할 수는 없거든요. 저도 마찬가지인데요. 저는 이제 나이가 조금 있고 그래서 용접을 계속 할 수도 있는데 뭔가 그 다음 용접 다음의 세계를 또 준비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용접을 한참 할 때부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자격증도 준비해놓고 뭐 이렇게 했는데, 은퇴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있을 때 공고가 떴는데 뭐 자격증 뭐뭐 있고 뭐 이렇게 해서 이런 걸 사람을 모집하더라고요. 그래서 공기업에서 모집을 했는데 제가 마침 그 조건에 맞는 거예요.
그래서 응시를 했는데 이제 거기 합격을 해서 이직을 했습니다. 이직을 했는데 그냥 용접을 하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고요. 그런 이렇게 흑백의 논리로 이렇게 좋다 나쁘다 이런 게 아니라 언젠가 우리가 은퇴할 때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또 하나는 물론 용접사가 돈을 많이 벌기 때문에 용접사로 계속 활동해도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장님이 된다면 또 더 많은 대표가 된다면 창업을 한다면 더 많은 돈을 벌 수도 있는 거죠. 물론 잘못하면 더 많이 잃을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미래를 잘 준비하시고요. 깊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였습니다. 자, 그 다음 볼까요? 용접재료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18·8강의 입계부식. 입계부식 한번 볼까요? 입계부식이라는 게 뭐냐면, 자, 읽어볼게요. 고온으로부터 급냉한 것을 재가열하면 18·8강을 그랬다는 거예요. 18·8강을, 18·8강이 뭐예요? 크롬 18%, 니켈 8% 들어있는 스테인레스 강을 18·8강이라고 한다 그랬죠? 고온에 급냉한 것을 재가열하면 고용되었던 탄소가 오스테나이트 결정 입계로 이동하여 탄화물이 석출된다. 자, 결정 입계라는 게 뭐냐면요. 현미경으로요, 이렇게 결정을 보면은 이렇게 결정 입계라는 게 있어요. 그런데 용접을 하면 고온으로부터 급냉한 걸 재가열하고 또 뭐 이렇게 용접한 거를 계속 용접을 하게 되잖아요. 그죠? 용접을 한 건 공기하고 만나가지고 추운 날은 영하 막 몇 도 되잖아요. 현장에서 일한다면은 고온으로 용접할 때 1500쇠가 1540도 높죠? 1540도 녹은 그 쇠가 영하 몇 도로 급냉하게 되는 거죠. 또 다시 재가열하고. 그러면 고용되었던 탄소가 이렇게 현미경으로 그걸 재질을 보면은요, 이렇게 생겨있는데 이걸 결정 입계라고 그래요. 이 결정 입계로 인해서 이동을 해서 여기로 크롬 탄화물이 석출돼요. CR4C 이렇게 크롬하고 탄소의 탄화물이 여기에 막 석출됩니다. 여기 이렇게 석출된다는 게 밖으로 나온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주변에 있는 크롬이 이리 들어간다는 거잖아요. 이쪽으로 이렇게 크롬이 이렇게 결정입계로 막 몰려드는 거죠. 그러면 이 크롬이 이 나머지 요 부분에서는 모자랄 거 아니에요. 원래 크롬 18% 들어있어야 스테인레스 강의 효과를 발휘하는데 크롬이 이쪽 결정입계로 몰려들었기 때문에 크롬이 모자라는 거죠. 결정입계 부근에 크롬 양이 감소함으로 쉽게 부식하게 됩니다. 그래서 용접을 이렇게 용접을 막 했는데요. 용접한 옆에 이런 탄화물 석출된 이 부분에서 결정입계 부근에 이런데 입계 부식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입계 부식이 일어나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하느냐? 탄소 농도가 0.03% 이하인 그런 스텐 18, 8강을 쓰면 되겠죠? 네. 그러면 탄소가 없으니까 CR4C, 이 탄화물이 CR4C인데요. 크롬이 이 탄소가 없으니까 이 탄화물을 만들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탄소가 0.03% 이하로 들어있는 거. 그게 뭐냐면 STS 304, 우리가 흔히 용접하는, 우리가 서스라고 알고 있는 그거예요. 그거. 스테인레스라고 알고 있는 거. 그다음에 STS 316L 이런 것들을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결정입계에 대해서 특별히 고민 안 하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저도 용접할 때 304 주로 다 316 이런 거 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18, 8강에 입계 부식이 일어나는 걸 본 적이 별로 없어요. 거의 없어요. <laughs> 아직까지 제가, 물론 용접사는 당연히 용접하고 가버리니까 당연히 모르겠죠. <laughs> 자, 두 번째 해결 방안이에요. 18, 8강의 입계 부식을 해결하는 방법. 첫 번째, 탄소 농도가 0.03% 이하인 걸 쓰면 되고요. 두 번째는 티타늄, 나이오븀 이런 걸, 이거를 첨가하면은요, 이 티타늄이나 나이오븀은 탄소와 친화력이 크롬보다 더 커요. 그래서 CR23C6 이것이 생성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크롬 탄화물이 생성이 안 되고, 탄소하고 티타늄이 반응해서 산화물을 먼저 만들어 버리고요. 탄화물을 먼저 만들어 버리고요. 탄소하고 나이오븀이 만나서 탄화물을 미리 만들어 버려요. 그래서 이 크롬 탄화물이 생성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얘네들이 탄소 친화력이 더 크기 때문이죠. 자, 세 번째는 고온으로 가열한 후 크롬 탄화물을 오스나이트 조직 중에 용체화하여 급냉시킵니다. 그러면은 안 생기는 거죠. 탄화물이 생성되는 온도가 400도씨, 400도씨 이쪽 저쪽이거든요. 저번에 설명했었죠. 423도인가요? 그렇죠? 그래서 그때 400도에서 약 800도 정도 되는 그 온도대를 피하면 된다 그랬잖아요. 자, 네 번째는 850도 이상 장시간 가열하여서 가열있게 여기 크롬이 여기도 잘 퍼지고 다 이렇게 골고루 퍼질 수 있도록 850도 이상 장시간 가열하여서 입계를 균일한 조성으로 만들면 됩니다. 특수용접 기능사에서는 이렇게 자세한 내용까지는 안 나오고요. 보통 산업기사 이상에서는 뭐 이게 시험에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188강, 우리가 188강이라고 부르는 오스테나이트 스테인레스 강은 우리가 실제로 용접을 주로 많이 하는 거잖아요. 이 TIG 용접이 나와서 가장 잘 많이 용접하는 재질이 바로 이 스테인레스 강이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게 많아요. 그러니까 알면 좋겠죠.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겠죠. 문제는 188강 특수용접 기능사의 문제는 188강의 이끼 부식이 어떤 거냐 정도만 나와요. 그래서 188강의 이걸 설명하고요. 이런 걸 쭉 설명하고 이게 무엇이냐. 1번 이끼 부식, 2번 무슨 부식, 3번 무슨 부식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산업기사에서는 이끼 부식을 피하는 방법 이런 것도 시험에 나오는 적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얘기할 때도 188강에서는 이런 부식이 일어날 수 있다 이런 거 알고 있으면은 좋겠죠. 네. 용접사라 꼭 몰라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자, 그 다음 이번 시간에 열처리에 대해 배우겠습니다. 열처리는 금속 재료의 가열과 냉각에 의해 원하는 특성을 얻는 방법이에요. 우리가 예전에 그 주몽 같은 드라마 같은 거 보면은요, 칼을 가지고 막 싸우잖아요. 근데 강력한 칼을 얻기 위해서 막 연구를 하고 그러잖아요. 드라마에 보면. 그 금속 재료의 가열과 냉각, 그러니까 칼을 만들 때 막 풀무질을 해가지고 빨갛게 달아오르게 한 다음에 막 망치로 두들긴 다음에 막 물 같은 데 집어넣잖아요. 가열하고 냉각하는 거죠. 그렇게 하면은 원하는 특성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 칼은 어떻게 될까요? 왜 그런 일을 할까요? 칼이 단단해지길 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전쟁터 나가는데 칼싸움 하는데 칼을 딱 부딪혔는데 내 칼이 부러져 버리면은 나는 죽는 걸 의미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강력하고 단단한 이런 재질의 칼을 만들기 위해서 풀무질을 해서 막 냉각을 하고 그런 거잖아요. 그런 걸 열처리라고 합니다. 금속 재료의 가열과 냉각에 의해 원하는 특성을 얻는 방법. 자, 일반적인 열처리는 첫 번째 담금질이 있는데요. 열처리는 시험에 한 문제 정도는 항상 나오는 편이거든요. 담금질은 quenching이라고 불러요. Quenching. Quenching이라고 부르고요. Quenching 이렇게 부릅니다. 특수용접 기능사, 용접기능사에서는 그냥 담금질 이렇게 나오는데요. 산업기사 이상에서는 quenching이나 영어로 나오는 경우 있어요. 이렇게 영어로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담금질 하면은 뭐 그냥 잘 이해하시는데 영어로 하면 당황하시는 분도 있어서 제가 써놨습니다. 담금질 한번 볼까요? 탄소강을 A3 변태선, A3 변태점이 얼마죠? 910도죠?
A3 변태선 이상에서 30도, 50도 이상으로 가열한 후 급냉합니다. 그러면 A3 변태점 이상으로 가열하면 어떻게 되죠? 순철에서는 어떻게 돼요? 이렇게 탄소 곡선을 보면 이렇게 해서 여기가 910도죠? 910도, 여기가 1400도. 기억나신가요? 이게 FEC 상태도죠? 나중에 한번 FEC 상태도는 시간을 다시 한번 하겠다. 그럼 여기는 어떻게 돼요? 이 온도대에서는 감마 처리되죠? 감마 처리되고 오스테나이트 조직이 되죠. 네. 기억나시죠? 그래서 A3 변태점이에요. A3 변태점 이상으로 가열하는 거예요. 여기 이쯤으로 가열하는 거죠. 해서 급냉해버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강도 및 경도가 상승해요. 강도는 강한 정도, 경도는 단단한 정도겠죠. 네, 다르죠. 이게 상승해요. 담금질을 하는 목적이 뭐예요? 강도와 경도를 상승하게 하는 거죠. 강도와 경도를 상승하게 하는데요. 자, 여기 지금 오스테나이트 조직이잖아요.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페라이트. 그 다음에 여기는 페라이트, 펄라이트. 여기가 펄라이트죠? 페라이트, 펄라이트가 섞여 있는 지역이죠? 그래서 이 담금질을 하면 기본 조직에서 열처리 후 조직으로 바뀌어요. 마르텐사이트, 트루스타이트, 소르바이트 이런 담금질 후 조직으로 조직이 바뀝니다. 열처리하고 나면요. 이게 또 시험에 나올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다음 중 담금질 후 조직이 아닌 것은 1번 마르텐사이트, 2번 트루스타이트, 3번 소르바이트, 4번 페라이트 뭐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페라이트, 펄라이트, 오스나이트, 또 뭐 있죠? 시멘타이트 이런 것들은 일반 강의 기본 조직이죠. 이거는 마르텐사이트, 트루스타이트, 소르바이트는 열처리한 후 조직이에요. 다르죠. 열처리한 다음에 생기는 조직들이에요. 이게 시험에 잘 나오거든요. 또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탄소강 일단 열처리를 해서 온도를 올린다. 급냉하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요. 취성이 생겨요. 취성. 고온 취성이 생기거든요. 고온 취성이라는 건 뭐냐? 철하고 황하고 만나는 거죠. 철하고 황하고 만나서 이거는 녹는 점이 높지 않아요. 원래 녹는 점이 얼마예요? 1540도인데 얘는 녹는 점이 낮아요. 1400 얼마인가 그러거든요. 제가 갑자기 생각 안 나는데. 그래서 더 낮은 온도에서도 이 결정을 만들어 버려요.
그래서 결정 안에 녹지도 않았는데 결정이 만들어져. 이 부분이 깨져버린 현상이 발생하는 거죠. 이 부분이. 그래서 이 철하고 황이 만난 이 조직을 없애, 황화철이죠. 이것을 안 생기게 해야 취성이 안 생겨요. 취성이라는 거는 딱 부딪히면 깨지는 성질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망간을 집어넣습니다. 그럼 망간하고 철이 반응해 버리는 거죠. 둘이 만나가지고 황화철, 황하고 철이 반응하는 것을 막아줘요. 그래서 강에는 망간을 집어넣는 거죠. 자, 이거를 정리한다면 고온 취성, 그러니까 담금질을 하면 딱 붙이면 깨지는 성질이 생기는데 취성이라고 하는데, 취성을 생기는 이유는 황 때문에 그래요. 고온 취성이 생기는 이유는 황 때문에 그렇고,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망간을 집어넣어야 합니다. 이게 시험에 잘 나와요. 고온 취성이 생긴 이유는 황 때문이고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망간을 넣으면 된다. 이게 시험에 잘 나옵니다. 자, 담금질도 뭔지 알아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고온 취성이 뭔지도 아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